안녕하세요. 일학기 목사입니다. 이스라엘이 시내산을 떠나 광야 행진을 시작했습니다. 이와 함께 불평도 시작됩니다. 민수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이스라엘의 불평과 원망이 어떤 것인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생각해보면 광야에서 계속 걸어야 했고 저녁이면 막사를 쳤다가 아침이면 다시 거두는 일이 반복되었으며 언제까지 이런 일이 반복될지 알 수 없기에 나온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 가득한 원망이었을 것 같습니다. 시작부터 그들의 불평이 얼마나 심각했는지 하나님께서 이를 듣고 진노하셨고 불로 진영 끝을 태워 경고하십니다. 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부르짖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데 하나님에 대해 불신의 마음이 있으니 모세에게 부르짖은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마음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이스라엘의 불평이 단순한 원망이 아닌 불신이었음을 알았고 그래서 불로 경고하신 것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비로소 불이 꺼집니다. 진영 끝을 사른 불을 하나님만 붙이고 하나님만 끌 수 있는 정말로 하나님의 불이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곳의 이름을 다베라로 부릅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만 이집트를 탈출한 것이 아니라 다른 민족들도 섞여 함께했고 그들 역시 이스라엘과 동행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먼저 음식에 대한 탐욕을 품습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에게도 전염이 되어 이스라엘 역시 탐욕을 품고 고기를 먹고 싶다고 불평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이스라엘은 하루 세끼 만나를 먹으며 한 번씩 메추라기 고기를 먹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집트에서는 값없이 다양한 음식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불과 일 년 전인데 그때는 자유가 없는 종이었다는 사실을 잊고 지금은 만나만 먹는다며 탐욕 가운데 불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능력으로 구원하시고 누구도 먹어본 적이 없는 만나를 매일 내리시며 먹이시고 돌보시는데 그것에 대한 감사는 찾아볼 수 없습니다.
시내산을 떠나 행진을 시작한 이스라엘, 불평도 시작됩니다. 그들은 험한 광야를 보며 하나님을 불신하며 구원의 은혜를 잊었습니다. 자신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잊었습니다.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얼마나 큰 사랑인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을 항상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지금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알기를 원합니다. 어려운 환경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며 육체의 정욕을 이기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항상 주의 구원과 주께서 베푸시는 은혜들을 우리가 알기를 원합니다. 잊지 않고 기억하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과 입술이 감사로 넘치기를 원합니다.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